이순신 역의 배우 박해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일요일이네요. 네, 점심 드셨어요? 네, 저희 영화 보시면 아마 소화가 금방 되실 만큼 긴장감이 어마어마하실 겁니다. 네, 그 김한민 감독님의 정말 안 보신 분이 없을 정도로 어, 어마어마한 명량이라는 영화 있었잖아요. 명량과는 또 다른 어, 한산의 전을 어, 이번에 저희가 보여주고자 합니다. 영화를 보시면 아마, 영화를 보시면 아마 어, 가슴이 후련한 어떤 시원한 전투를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또 어, 아픔 많았던 역사 이외에도 승리의 쾌감을 진심으로 이 영화를 통해서 느끼실 거라고 약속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한 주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대명초등학교를 졸업하고 협성중학교를 거쳐서 대건고등학교를 졸업한 대구의 아들 김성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래간만에 대구에 오니까 대구에서 살았던 학창시절의 아름다웠던 추억들이 많이 생각나는데요. 특히나 이곳 동성로 뒷골목에서 삥 뜯겼던 그런 기억들도 새록새록 납니다. 네, 그랬던 제가 한산이라는 아주 재밌는 작품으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변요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맡은 역할은 와키자카 야스하루고요. 어, 아마 영화를 이제 시작하실 텐데 제가 파죽지세로 밀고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긴장하고 보세요. 오십일 분의 전투가 일어나니까 어, 아마 오금 많이 이 지린다고 해야 되나 저린다고 해야 되나? <laughs> 하여튼 긴장의 끈을 계속 가지실 겁니다. 그 이따가 스크린에서 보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준사 역할의 김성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래전에 다른 영화로 <laughs> 감사합니다. 제 조카들이고요. 하여튼 네, 다른 영화로 이렇게 무대 인사를 했던 게 굉장히 오래됐는데 사실 정말 많은 배우님들도 있지만 김한민 감독님께서 이 어, 영화를 만들어 주시고 또 참여한 것만으로도 굉장히 자긍심이 있습니다. 아마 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 말하는지 분명히 느끼실 수 있으실 거고 아마 이런 모습은 영화에서 보실 수 없을 겁니다. 재밌게 관람하시고요. 좋은 에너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 할 차례야. 잠깐 줘봐. 나 할 차례라고. 네. 죄송합니다. 저는 김성규 씨를 사랑합니다. 네, 조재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와키자카를 도와 옆에서 같이 그 전투를 벌인 외금 장수 마나베 역을 맡았고요. 아, 저는 일본군으로 출연을 하지만 대한민국인입니다. 이 영화를 보고 저도 또한 왜 웃어? 동남아 사람처럼 보였나? 예, 근데 정말 제가 너무 뜨거운 자, 이 영화를 보게 됐거든요. 여러분들 정말 사실 영화를 보고 나시면 아마 저랑 똑같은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예, 저는 뭐 이 영화에서 되게 작은 역으로 나올 수도 있지만 또 이 영화를 만들어주신 우리 김한민 감독님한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 여러분들 보시고 이 지금 영상 많이 찍으시잖아요. 이거 그냥 숨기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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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있지 마시고 제발 여기저기 좀 많이 좀 올려주시면 해주실 거죠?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이운용 역의 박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저희 영화 어, 심상치 않습니다. 에, 지금 어, 각종 예매 기록을 다 갈아치우고 있고요. 아, 이 행진이 제가 생각할 때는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도 그 시작점에 저희 영화의 선봉장이 되어주셔서 좋은 댓글 그리고 좋은 후기 좀 많이 남겨주시고요. 왜 명량 이후에 김한민 감독님이 그 오랜 시간을 공들여 이 한산을 만들었는지, 왜 이순신인지, 왜 거북선인지, 왜 김한민인지 아주 공감하시는 시간이 될 겁니다. 영화 잘 감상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평창에 이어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스노보드 해설위원으로 인사드렸던 <laughs> 그게 제일 대표작이죠. 네, 어, 와타나베 시체문 역으로 나오는 십자프트 박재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큰 집이 대구라서 저희 대명동에 좀 살았었어요. 네, 저는 이제 성균 형님하고 다르게 동성로에서 다행히 삥을 안 뜯겼고요. 어, 여기서 저희 형하고 뭐 영화 봤던 기억, 뭐 이렇게 군것질했던 기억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일단은 여기 오셨는데 보니까 성규 씨가 정말 엄청난 팬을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성규 씨가 직접 저 예매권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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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제가 봤을 때 최고의 선물이지 않을까. 이거 사실은 다 오린 거예요. 굉장한 정성이고 이걸 다 오려서 위에 시트지까지 붙였거든요. 이 정도 정성이면 제가 봤을 때 성규 씨가 좀 큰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우리 성규 씨가 이게 예매권을 하나, 네.
음, 음. 네. 그리고 혹시 이번 주가 생일이신 분 계신가요? 어, 언제예요? 자, 생일 까먹으셨어요? 칠월 이십사일이요? 어, 생일 언제세요? 이, 어! 이십칠일 저 우리 개봉일이잖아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링링 생일 축하합니다. 자, 저희 대한민국 일 위 감독 천칠백육십일만의 명량의 감독님 김한민 감독님께서 직접 이렇게 주셨는데, 아, 남자친구분이세요? 애인이세요? 아, 다시 내놓으세요 그러면. 아니, 장난이에요. 두 분이 꼭 예매권 같이 하셔서 저희 한산 개봉한 뒤에도 꼭 오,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박훈 배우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로 좋은 기운을 대구에서 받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관람하시고요. 정말로 정말로 여러분들 만족스러우시다면은 클릭 하나로 네이버 뭐 이런 포털 사이트에서 하트표 하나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준비됐어요? 즐길 준비? 예! 즐길 준비 됐어요? 예! 준비된 분들만 소리 질러! 아! 저희 여기서 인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구시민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배우 일동 인사!
예.